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가 오일과 육일 이틀간 치러지는 가운데 전북선관위는 도내 이백사십삼 곳 사전투표소에 대한 점검을 마쳤습니다. 사전투표 절차는 어떻게 되고 유권자가 유의할 사항은 무엇인지 엄상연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사전투표 시작 하루 전날 투표소에 대한 최종 점검이 이루어집니다. 투표 시스템은 문제가 없는지, 투표 용지는 제대로 출력되는지, 행여 몰래카메라가 숨겨있지는 않은지 꼼꼼히 체크합니다.
사전투표 제도는 선거일에 자신의 주민등록 주소지에서 투표할 수 없는 분들이 미리 투표할 수 있도록 만든 제도인데요. 선거인의 투표 편의를 향상시켜서 투표율을 제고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전투표의 절차는 이렇습니다. 먼저 자신의 주소지에 따라 관내와 관외를 구분해 입장합니다. 이어 신원 확인 절차를 거치면 두 장의 투표 용지를 받게 되는데, 한 장은 지역구 후보를 찍는, 다른 한 장은 비례대표 정당을 찍는 투표 용지입니다. 재보궐선거가 있는 지역은 세 장을 받게 됩니다. 기표소에 들어가 기표를 한 뒤 관내 선거의 경우 용지를 그대로 투표함에, 관외 선거의 경우 용지와 함께 받은 봉투에 동봉한 뒤 투표함에 넣으면 투표 절차가 끝납니다.
사전투표는 관내 선거인과 관외 선거인을 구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자신의 주소지에 따라서 관내와 관외로 구분됩니다. 예, 관내와 관외는 어, 투표하는 동선도 다르고 투입해야 하는 투표함도 다르니 이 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투표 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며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실물 신분증이나 모바일 신분증을 지참해야 합니다. 투표 인증샷은 반드시 사전투표소 밖에서 해야 하고 투표지를 촬영하는 행위, 또 이를 에스엔에스 등에 게시하거나 전송하는 행위는 불가합니다. 네, 사전투표를 마친 투표 우편물과 투표함은 사월 십일 개표 전까지 이동과 보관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어, 이번 선거부터는 이 과정에서 보안이 더욱 강화됐다고 하는데, 어, 이 내용은 유철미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리포트에서 보신 것처럼 자, 사전투표를 마친 우편물은 최종적으로 이곳 시군구 선관위까지 이동하게 되는데요. 자, 이번 선거부터는 사전투표 우편물에 대한 관리가 강화됩니다. 사전투표 우편물의 이동 흐름도입니다. 기존에는 사전투표소에서 우체국까지만 경찰 호송이 이루어졌는데 이번 선거부터는 우편물이 옮겨지는 모든 과정을 경찰이 호송하게 됩니다.
여기에 더해 사전투표함 보관 장소에 대한 보안도 강화됩니다. 사전투표의 특성상 투표를 마친 우편물을 수일 동안 사무실에 보관해야 하는 만큼 그동안 이를 놓고 갑론을박이 이어졌습니다. 선관위는 이 같은 논란을 불식시키기 위해 이번 선거부터는 보관 장소에 씨씨티비를 설치했습니다. 또 전국 시도선관위 청사에 설치된 대형 모니터를 통해 투표함 보관 장면이 이십사 시간 공개됩니다. 이 같은 움직임은 사전투표가 자리를 잡아가면서 최종 투표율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십일 대 총선에서 이십육 점 육구 퍼센트가 사전투표에 참여하며 최종 투표율을 육십 퍼센트대로 끌어올렸고, 이 년 전 대선 당시에는 최종 투표율의 절반에 가까운 삼십육 점 구삼 퍼센트가 사전투표를 선택했습니다. 한편 총선 투표율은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치러진 제십사 대 국회의원 선거 이후 지금까지 한 번도 칠십 퍼센트를 넘겨본 적이 없습니다. 비티비 뉴스 유철미입니다.